해방촌 소울다이닝 다녀왔습니다. 미슐랭 원스타를 받은 레스토랑인데요. 영상 열심히 찍었는데 날려먹어서 사진으로 대신할게요. 자세히 보시면 음식이 숨어 있어요. 나뭇가지 모양 젓가락에 꽂힌 다진 새우와 애호박 요리, 바질소스에 찍어 먹으면 됩니다. 다음은 물회예요. 제철인 오징어에 사과를 사용한 상큼한 소스를 부어줍니다. 제일 기대하고 갔던 일곱 가지 버섯이라는 메뉴인데요. 푸딩 같은 달걀찜 위에 다 다른 방식으로 조리된 일곱 종류의 버섯이 올라가 있는데 향도 식감도 맛도 다 좋았어요. 다음은 비트 파우더로 플레이팅한 감자전. 바삭 쫄깃하고 아이올리 소스랑 과일 퓨레가 느끼함을 잡아줍니다. 모든 후기에서 증표는 꼭 추가하라고 해서 저도 추가해봤습니다. 이파리 모양은 감태, 흑임자, 어니언 버터인데 감태 버터가 제일 제 스타일이었어요.
진행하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음, 우와, 칼이랑 똑같이 생겼어.
설명 전에 오늘 굉장히 좋은 날로 방문해 주셔서 저희가 한우 미역국 같이 준비했습니다.
아, 맞아요.
축하드립니다. 네. 양떡갈비와 한우 사무일체를 준비했습니다. 양떡갈비는 양갈비에서 뼈를 제거한 다음 곱게 다져서 호부추와 갈비소스에 버무려서 준비한 이제 떡갈비라고 보시면 되시고요. 이쪽에는 표고버섯을 얇게 슬라이스한 다음에 겹겹이 쌓아 한국의 기와적으로 표현해봤습니다.
음,
그 위에 있는 건 발효된 후추로 마무리했고요. 옆에 까만색으로 보이는 소스는 흑마늘과 레드와인을 이용해서 만든 소스와 어, 비트와 대추를 이용한 퓨레, 마지막은 구운 애호박 위에 마늘종 장아찌 소스랑 그리고 들깨 드레싱을 뿌려서 마무리했습니다. 한우 사무일체는 저희가 어, 세 가지를 저희가 준비했습니다. 맨 위에 등심과 채끝, 이렇게 살치살이 준비되어 있는데 등심은 쌈장에 졸여서 준비했고 그 옆에 노란색은 암 장아찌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채끝 위쪽에는 고사리를 이용한 퓨레와 살치살 사이사이에는 영양부추를 넣어서 마무리했습니다. 차는 세 가지를 준비했습니다. 맨 위쪽에 있는 게 낙지와 콩나물을 이용해서 만든 나물 무침과 그리고 사과로 만든 김치, 맨 아래쪽에는 쌈채소 다섯 장과 그리고 밥이 깔려 있습니다. 밥 같은 경우는 소기름으로 고소하게 감칠맛을 낸 우지밥과 한우와 함께 같이 드시면 되겠습니다.
칼이 안 들어. 아, 근데 냄새는 이게 훨씬 좋다. 음, 나 김치 한 조각만 주면 안 돼? 음. 아니, 접시가 다 너무 예쁘다.
원코스 후시국수입니다.
네, 알겠습니다.
오늘 이제 컨셉은 잔치국수의 이제 컨셉으로 준비를 해드렸고요. 오늘 사용된 면은 저희가 이제 생면 파스타로 올려드리는데요. 어, 멸치와 디포리 다시마 물을 이용해서 만들었고 백화고를 우려냈습니다. 그래서 감칠맛 풍미 있는 한국적인 육수 베이스로 준비했고요. 어, 면 위쪽에는 이제 잔치국수에 들어간 고명들인데요. 어, 김치는 저희가 작년에 담가 놓았던 김치를 어, 이제 초리조라는 이제 스페인 햄의 오일을 이용해서 볶아서 풍미를 함께 높였고, 그 위쪽으로는 이제 표고 백화고버섯입니다. 어, 간장 베이스 소스로 볶아놓고 그 아래쪽에 김은 저희가 장아찌로 준비했어요. 어, 위쪽에는 방풍나물과 노른자 지단 함께 올렸고요. 그리고 함께 떠있는 기름은 아까 설명드렸던 초리조 햄에서 나온 거와 김치 볶을 때 나왔던 오일을 분리해서 한 번 더 뿌려드렸어요. 드실 때는 면과 육수에 다 잘 풀어서 함께 곁들여 드시면 됩니다.
예쁘다, 이것도. 음. 음. 신기하다. 파스타 이렇게 하니까.
접시 정리 다 드렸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국수, 육수나 간 괜찮으셨을까요?
네.
네, 어제부터 저희가 이제 바뀐 신메뉴라서 지금 시즌이 또 웨딩 시즌이기도 하고 이맘때쯤에 후식국수로 잔치국수를 제일 많이 먹을 것 같아서 그런 컨셉으로 준비해봤어요. 저희가 또 수정할 거 있으면 피드백 받고 싶기도 해서 준비해봤습니다.
음. 맛있었어요.
지금 준비해드린 건 빙수입니다. 굉장히 부드러운 우유 빙수인데요. 트러플과 소금을 넣어 만들었습니다. 맛있게 드세요.
여기 저번에 어디 갔을 때는 약간 냄새. 음. 그러니까 이거는 맛있다, 그치? 난 이건 맛있는데 숟가락이 너무 작은 것 같아.
마지막 디저트. <laughs> 어, 이게 여기 드려야 되긴 해서 디저트 두 종과 티 한 잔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이 티는 이제 매실청 그리고 박하로 만든 티고요. 앞에 있는 건 분홍색 디저트가 복숭아 양갱입니다. 아래에는 절인 배를 준비했고요. 옆에 보시면 위쪽에는 머랭, 아래쪽에는 시나몬 사브레입니다. 중간에는 패션 후르츠로 만든 가나슈와 소량의 생강청을 넣었습니다. 두 개 다 한 입에 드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예쁘다. 오. 음, 이거는 내 스타일 아니야. 한 모금만 더 먹어볼까?